육이오 전쟁 직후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나라의 경제는 다른 나라의 도움 없이는 버틸 수 없는 매우 가난한 나라였어. 하지만 이제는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 어떻게 이런 발전을 이뤄낼 수 있었던 걸까? 육이오 전쟁 이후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의 모습을 알아보자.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으로 산업시설이 대부분 파괴되었고 국토 전체가 폐허로 변했어. 집, 공장 등의 건물은 물론이고 다리, 도로 등의 시설도 많이 파괴되었지. 아휴, 얼마나 막막했을까. 마냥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었던 우리나라 정부와 국민들은 파괴된 여러 시설을 복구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 그리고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위해 공업을 발전시키는 데 힘을 모았지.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로부터 식량과 물자 등의 도움을 받아 농업 중심의 산업 구조를 공업 중심의 산업 구조로 변화시키려고 노력했어. 그래서 설탕, 밀가루와 같은 식료품 공업, 면직물과 같은 섬유공업 등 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만드는 소비재 산업이 주로 발전하게 되었지. 전쟁의 상처가 조금씩 아물어가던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정부, 기업, 가계 모두가 경제 성장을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 먼저 정부는 천구백육십이 년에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세웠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은 경제 발전을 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천구백팔십육 년까지 오 년 단위로 추진한 경제계획을 말하는데, 정부는 이 계획을 통해 국내에서 생산한 제품을 해외로 수출해 경제 성장을 이루고자 열심히 노력했어. 이후 정부는 산업 발전에 기반이 되는 여러 공공시설인 대규모 사회간접 자본을 건설했어. 기업이 제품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기 위해 정유시설과 발전소를 건설하고, 기업이 생산한 제품을 쉽게 운반하고 수출할 수 있도록 고속국도와 항만 등을 건설했지. 또 정부는 제품을 수출하는 기업의 세금을 내려주었고, 기업이 여러 나라의 다양한 제품을 쉽게 수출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했지.
정부뿐만이 아니라 기업, 가계 등 민간에서도 활발한 노력을 펼쳤는데, 기업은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 경공업 제품을 만들어 수출하며 성장했어. 경공업은 식료품, 섬유, 종이 등과 같이 비교적 가벼운 물건을 만드는 산업을 말해. 경공업 제품은 사람이 직접 손으로 만드는 과정이 많아. 당시 우리나라는 선진국보다 자원과 기술은 부족했지만 노동력은 풍부했기 때문에 경공업이 발달할 수 있었던 거야. 이렇게 기업들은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제품을 낮은 가격으로 생산해 수출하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고, 가계도 산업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일했어. 그래서 가계의 소득도 점점 증가했지. 짜잔! 이 그래프를 봐봐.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우리나라의 수출액이 엄청나게 늘어난 것 보이지? 정부, 기업, 가계 모두 함께 노력한 값진 결과라고. 황량한 폐허에서 다시 일어선 우리나라. 그 뒤엔 어떤 경제 성장을 이루었을까? 다음 시간에 설명해 줄게.